왕호응 일일 육효. 아무런 징조도 없이 세상을 떠났다. 이것은 제자가 나에게 물었던 사례이다. 어떤 사람이 외삼촌의 분문암이 림프로 전이된 것을 점쳤다. 계묘년 을묘월 계해일 계해시 순공자축에 화수미제가 천수송으로 변하는 괘를 얻었다. 이 괘는 부모를 용신으로 삼는다. 부모 인목이 독발한 미토에 입묘하였다. 미토 등사는 식도가 되며 자손은 혈관이 되며 등사는 가늘고 긴 것이 되니 림프를 의미하며 기신을 화출하니 불리하다. 변효는 보충 설명하는데 처제는 음식과 관계가 있으니 위의 효가 조금 높게 위치하므로 분문암의 정보가 있는 것이다. 제자는 미년이 불리하다고 보았다. 내가 분석하기로는 비록 용이 월건에 취하고 일이 생하여 왕상하나 암환자의 경우 쇠왕의 각도에서 보면 약간 비정상이다. 육효 사화가 암동하니 사월을 유의해야 한다. 일지는 용신을 생하나 계해는 폐구, 한순의 마지막 날로 부모를 생하는데 회피는 주로 먹지도 마시지도 말하지도 못하는 것을 주관하니 그게 바로 죽은 사람이 아니겠는가. 독발한 미토는 사기로 용신을 입묘시키니 또한 불리하다. 결과적으로 오십일절 노동절에는 여전히 정상적으로 가족과 외출하여 식사하고 여행까지 했으며 의사 또한 지표가 정상이라 했다. 그러나 입하 이후에 갑자기 가버렸고 아무런 징조도 없었다.